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벽화 어, 시, 자, 시안 만드는 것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포토샵으로 어, 벽화를 그리실 분들한테 어떻게 그려주겠다라는 것들을 이렇게 시안으로 보여줘야 되는데요. 어, 이제 그림 그리시는 분들은 컴퓨터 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제가 아주 쉽게 포토샵만 있으면 어, 합성해서 시안을 잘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제가 저는 이제 공사 구간 같은 거는 이렇게 구간별로 나누어서 작업을 하고 폴더를 해서 이렇게 어, 구간별로 해서 작업 파일과 시안 파일을 나눕니다. 먼저 제가 보여드릴 부분은 어, 좀 큰 부분을 보여드려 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걸 한번 골라볼까요? 네. 여기 이렇게 가져오면 되겠죠? 네. 어, 여기 사진이 있는데 제가 이제 이 사진을 음, 어, 방금 이게 끌어왔잖아요. 네, 네, 다시 보여드릴게요. 끌어왔을 때 전체 화면이 되게 하는 것은 컨트롤하고 숫자 오를 누-, 숫자 영을 누르면 전체 화면으로 이렇게 됩니다. 이 벽이 이제 상당히 지저분한데요. 이제 시골이라서 어쩔 수 없고요. 어, 이 벽을 먼저 깔끔하게 어, 도장을 해주게 됩니다. 기본 색은, 어, 제가 그 원하는 색을 먼저 정해주는데요. 이제 페인트 컬러를 실질적으로 제가 시안을 잡았다고 하더라도 페인트 컬러를 할 때는 다시 한번 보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다각형 올가미 툴 있죠? 이걸 클릭을 하세요. 한 다음에 여기서부터 찍어주시면 됩니다. 마우스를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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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꼭지점을 맞춰서 쭉 이렇게 클릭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어, 좀 더 자연스러운 화면이 되려면 여기에 있는 창문 같은 게 다 파-, 빠져나와야 되거든요. 그러면 그랬을 때 네, Alt키를 누른 상태에서 아까처럼 클릭을 해주게 되면 지금 이 창문인 부분이 제해집니다. 네, Alt키, 그리고 여기 문도 이렇게 클릭을 해서 재주시면 되고요. 여기 우체통도 좀 보여야지 시안이 자연스럽기 때문에 클릭을 줄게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여기에 보면 이 배경색이 있죠. 여기가 전경색이고요. 뒤에가 배경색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 백그라운드 컬러를 지금 제가 저번에 선택을 해놓은 건데 약간 아이보리계 색 계열이에요. 지금 여기 색상값을 보면 이게 이 색상값이거든요. 네, 똑같이 하려면 여기 복사하셔 쓰시면 돼요. 그래서 확인해서 여기다 색을 채우려면 우선 여기 기본 사진에다 채우면 나중에 덮어써서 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여기 아래에 보시면 여기 레이어를 하나 더 추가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레이, 눌러줘서 새 레이어를 만든 다음에 컨트롤하고 백스페이스를 누르세요. 그러면 이렇게 색깔이 채워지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컨트롤 D를 누르면 선택된 게 없어지게 되죠. 네, 그래서 이렇게 백그라운드가 만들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다음에 어, 여기에다가 어떤 그림을 그리려고 하는지 한번 보면 어, 여기를 한번 끌어당겨 볼게요. 자, 다시 불러와야 되니까 네, 열기 해서 어, 저는 여기 자료집에서 여기다가 해바라기를 한번 시안을 넣어 볼게요. 그럼 여기 해바라기를 네, 한 네, 두 개 정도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자, 여기를 이렇게 딱 맞추면 다 속으로 이렇게 순서대로 들어가게 돼 있어요. 네, 보셨죠? 그런 다음에 여기 있는 걸 쉽게 이리로 가져오려면 여기에서 올가미 툴 있잖아요. 올가미 툴로 이렇게 그냥 따주세요. 이렇게 펜 툴로 막 따기 힘드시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그냥 대충 따주시면 돼요. 따라서 가기만 하면 따져요. 그래서 여기서 딱 동그라미가 딱 생기면 멈춘 거예요. 이렇게 돼 있죠? 네, 이렇게 돼 있으면 얘를 자, 선택 툴로 해서 잘라오게 되죠. 그러면 얘를 여기로 가져오세요. 컨트롤 브이, 아, 죄송해요. 다시 네. 이거를 컨트롤 C, 컨트롤 V 하면 이렇게 가져오게 되죠. 그리고 나서 네, 컨트롤 T 하면 크기 조정이 가능해요. 그래서, 그래서 마우스로 이렇게 당기기만 하면 똑같은 비율로 줄어들거든요. 이렇게 줄어들게 해주시면 됩니다. 어, 시안은 보통 분들이 그렇게 디테일하게 요구하진 않아요. 어떤 느낌으로 나올 거라는 것만 잘 보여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놓고 또 컨트롤 C, 컨트롤 V에서 놓는데 이때도 컨트롤 T를 해서 방향을 좀 바꿔주세요. 그래서 좀 다른 느낌으로 보일 수 있도록. 네, 그래서 크기를 살짝 줄여주세요. 왜냐하면 여기서도 원근감으로 해서 작게 나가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원근감을 생각해서 크기를 줄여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컨트롤 C, 컨트롤 V 해서 다시 한번 줄여주시면 돼요. 네, 이런 식으로. 여기는 전부 다 해바라기를 그릴 거라서 그래요. 네. 이런 식으로 해주고, 네. 그 다음에 아까 다른 느낌도 있었죠? 이런 것도 네, 한번 쭉 따서 가지고 올 수 있어요. 그럼 컨트롤 C 이것도 컨트롤 V 해서 컨트롤 T 누르고 쭉 마우스로 당겨주시면 그냥 당겨져요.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이동 툴 선택해서 이렇게 좀 옮겨줄까요? 좀 더 줄여주고. 네, 이렇게 해가지고 자, 이렇게 균형을 맞춰주세요. 좀 어색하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균형을 좀 맞춰주면서 네, 여기 보면 지우개 툴이 있어요. 지우개. 이 지우개를 가지고 이제 키워줘야 되는데 이 화면을 어떻게 키우냐면 컨트롤하고 어, 지금 음, 스페이스에 보면은 화살표가 있거든요. 네, 그 키보드에 보면 아니 화살표가 아니고 그 괄호 있죠, 괄호. 맨 오른쪽에 알파벳 P 옆에 괄호가 있는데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이 네모 괄호를 누르면 화면이 아, 네네 네모 괄호가 아니고 컨트롤하고 더하기를 누르면 화면이 커져요. 그러면 여기서 지우개를 가지고요. 각각 레이어를 선택을 먼저 해준 다음에 네, 이 레이어가 아니죠? 네, 이렇게 레이어 선택됐죠. 지우개로 이렇게 지워주면 돼요.
네, 저는 펜에스 노트북을 쓰고 있는데요. 펜에스 노트북은 펜으로 직접 화면에 터치를 하면서 지울 수가 있으니까 네, 상당히 좋죠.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